반갑습니다. 2022 수능특강 영어 독해고요. 우리는 mini test에 mini test 1, 4, 5, 6, 7 이렇게 네 지문을 하겠습니다. 1, 2, 3번은 여러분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오랜만이죠. On one memorable day, 어느 기억할 만한 날에 빌 부먼이 address a coach's clinic I happen to be attending. Happen to 하면 우연히 뭐뭐 하다거든. 그래서 내가 우연히 참석하게 된 뭐를 코치들을 위한 클리닉. 클리닉 하면 원래 병원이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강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강연에서 빌 부머가 address 뭐 했습니까? 연설을 했죠. Speaker after speaker. 화자가, 강연자가 나오고 또 그 다음 강연이 이어지고 이 말입니다. Had gone on and on. 계속해서 진행되었습니다. About 뭐에 대해서? How they trained their swimmers. 그 코치들이, 이 코치들의 클리닉이니까 코치들이 어떻게 their swimmers, 그들의 수영 선수를 훈련시켰는지입니다. 자, 훈련을 시킬 때 어떻게 시킵니까? By building the engine, 엔진을 만들고, 그지? 수영하니까 폐 엔진, 뭐 동력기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추진할 수 있는 몸을 만들고 fuel tank, 연료 탱크를 만들고 이 말입니다. 폐를 강화시키고 이런 말이겠죠. So to speak, 자, 말하자면 throwing enough hard work at them, 그들에게 충분히 힘든 훈련을 주는 거예요. 던져주는 거죠. 네, 그래서 their bodies had no choice but to, had no choice but to 부정사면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구문이죠. 이 but이 정확하게 표현하면 전치사로서 제외하고거든요. 그래서 endurance, 지구력을 만드는 것을 제외하고는 선택권이 없다. 그러니까 지구력을 만들 수밖에 없었다. 힘든 훈련을 시켜서 그거에 대한 강연을 계속해서 진행했단 말이야, 화자들이. 그러다가 이 부머, 빌 부머라는 사람이 took the podium, podium이 연단, 그지? 강단, 위쪽이죠. 연단에 올라가가지고 drop his bomb, 폭탄을 터트렸다는 말이야. 폭탄을 투여했다. 그러니까 폭탄 발언을 했다 이 말입니다. He posed an obvious question. 그는 pose가 제기하다죠. 명백히 명백한 분명한 질문을 제기했어요. 하지만 이 질문은 이 질문입니다. one은 I had never heard. 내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In 2 decades of attending such meeting. 그런 모임에 참석하는 decade가 10년이잖아요. 그러니까 2 decade 20년 동안 들어본 적이 없는 말을 하더라는 거야.
How can we teach people to swim? 우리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수영하는 걸 가르칠 수 있을까? 부머가 이런 말을 한 거예요. At any given speed, 어떤 주어진 속도로 with less effort. 근데 힘을 덜 들여야 돼요. effort가 노력이잖아. 그러니까 힘을 덜 들이고 어떻게 빠른 속도로 수영하는 걸 가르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빌 부머가 던진 거죠. His answer was, 그의 답은요, 뭐였습니까? Just as disarming. 자, arm이죠, arm. arm이 팔 하시지 마시고 무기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무기를 해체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장해제. 무장해제와 같은 거였다. 그의 답은. 그래서 쌤도 아까 수영을 하고 왔거든요. 힘을 자꾸 빼야 돼요. <laughs> 가라앉을까봐 힘을 막 준단 말이야. 그게 이제 빌 부머가 힘을 안 들이고 어떻게 빨리빨리 갈 수 있을까? By, 자, 자기가 답을 제시합니다. By reshaping the vessel. Vessel이 원래 배잖아요, 배. 배의 모형을, shape죠. 모양을 다시 만들므로써, 그러니까 신체가 이제 수영을 하기 위해서 어떤 모양을 취하는데 이 모양을 다시 구성한다는 뜻입니다. After all, 결국 swimmers, 수영 선수들은 had a lot in common, 공통점이 많아요. Had in common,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말입니다. With boat, 뭐와? 보트와 공통점이 많이 있어요. And 그리고 like a naval architect, naval 하면 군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군함의 건축가처럼 이 부머라는 사람은 알았어요. 뭐가? There were ways, 방법이 있다. 뭐 할 수 있는? To improve the efficiency of their hull design. Hull 하면 선체라는 말이거든요. 그들의 선체 디자인의 효율성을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 말입니다. 선체 하니까 잘 모를까봐 이게 이제 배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돛단배 있으면 여기가 선체예요. 그죠? 이쪽 모양을 디자인함으로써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 Apparently, 명백히 he had the advantage of fresh eyes. 그는 신선한 눈에 이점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그가 바라봤을 때 그냥 보편적인 관점이 아니라 굉장히 색다른 관점을 취할 수 있답니다. Since, 왜냐하면 he had even been a swimmer himself. 그 자신이 수영 선수가 아니었던 거예요. 수영 선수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그러면서 studying movement science in school, 학교에서는 운동과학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수영 선수는 아니었고. 그 다음에 코칭, 누굴 코치했냐면 soccer and track, 축구와 육상에 대해서 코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수영은 또 지도를 하긴 했는데 영역이 다른 분야를 지도했기 때문에 신선한 관점을 가질 수 있었죠. So 그래서 Boomer이 came to swimming minus the usual baggage of how things ought to be done. 자, 여기서 보시면 수영에 다가올 수 있었습니다. 이 말입니다. 자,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우리가 아는 마이너스는 그러니까 뭐를 빼고 이 말입니다. 뭐를 빼고? 일반적인 baggage 하면 bag, 봉다리 같은 거요. baggage 하면 봉투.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짐, 방해물 이런 겁니다. 일반적인 방해물을 빼고 이 말입니다. 자, 어떤 방해물이니까 of는 동격을 말하는 거거든요. 명사 of. 그래서 how things ought to be done. 자, 상황이 이래야 돼. 수영할 때 자유형을 할 때는 힘을 빼야 되고 팔을 뻗어야 되고 힘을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게 있었을 거 아니야. 어떻게 되어져야 된다라는 이런 일반적인 방해물을 빼고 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with a deep understanding, 그리고 뭘 가지고 있었냐면 깊은 이해입니다. 어떤 이해? 방식. 인간의 몸의 움직임에 대한 방식의 깊은 이해를 갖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축구 선수가 전력 질주를 할 때는 몸을 이렇게 사용하니까 그거를 수영에도 적용시켜 보고 뭐 이랬겠죠, 이 사람이. That enable him, 그것은 가능케 하답니다. 오형식이죠. 그가 to see things, 상황을 보도록 가능하게 했다는 거죠. 이 things, 어떤 것들, 상황들, 이것들은 the rest of us had missed. 우리 나머지는 놓쳤던 것들을 보게 가능하게 해줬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선한 관점으로 수영을 접근했다는 거죠. 일반적인 사람들은 오늘도 선생님이 그 수영 그 저 코치님이 하시기를 힘을 주고 막 자유형을 할 필요가 없다고, 힘을 자꾸 빼줘야 되는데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게 그겁니다. 뭘 강화하고 이게 아니래요. By losing excessive body fat, 체지방, 과도한 체지방을 뺨으로써, by creating intensive practice routine, 강렬한 연습 루틴을 만들므로써, 이게 이제 그 전에 코치들이 제시한 방법들이고요. By increasing regular physical exercise, 일반적인 신체 운동을 증가함으로써, 이것도 일반적인 코치였겠죠. 부모가 하는 말은 힘을 빼야 돼요. Using more efficient body movement, 좀 더 효율적인 몸의 움직임을 사용함으로써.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뭐라고 했죠? 선체의 디자인을 바꿔라. 그러니까 수영하는 어떤 모형을 바꿔라 이랬겠죠. 그래서 몸의 움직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써라. 효율이라는 말은 노력을 덜 들이고 빠른 속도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게 효율입니다. 5번에 보시면 by imitating the movement of a gifted swimmer, 재능 있는 수영 선수의 움직임을 모방하라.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자, 그 다음 5번 갑시다. A good way to understand the story invent process입니다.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과정, 이거예요. 소재가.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이해하는 좋은 방법은 is to observe it first hand. 먼저 그 이야기를 관찰하는 거예요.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when people create a new story, 사람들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 때 they have difficulty in ing, have difficulty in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죠. Knowing exactly, 정확하게 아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How they found the various pieces of the story. 자, 그들이 어떻게 그 이야기의 다양한 조각들을 발견하게 되었는지 그들이 말하는 이 말입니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야기를 만들 때 뭐 이게 도입이 있고 그 다음에 본론이 있고 서두가 있고 이런 이야기 조각들을 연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자, 이야기를 만들 때 이 이야기를 잘 이렇게 살펴보는 거야. 그러면서 이 이야기의 조각들을 그들이 어떻게 찾아내게 되었지를 정확하게 인지해야 되는 거죠. 아, 요 에피소드는 그때 내가 그랬었었지. 요 에피소드는 그때 나왔지. 이렇게요. We cannot exactly know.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What has been invented out of thin air. Thin air 보십니까? 희박한 공기죠. 공기가 없는 곳에서라는 말은 무에서라는 뜻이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죠. 만들어졌던 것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what has been adapted from prior experiences. 자, adapt 보십니까? 이게 adapt가 적응하다라는 말도 있지만 영화나 책이나 뭐 이런 게 나오면 각색하다요. 각색하다가 뭔지 알아요? 원작이 책인데 그 원작을 기반으로 해서 영화로 바꿔서 만들거나 이런 거 각색하다죠. 그래서 이전의 경험이나 다른 이야기에서 각색되었던 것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이야기가 다 만들어졌을 때. 그래서 그 이야기를 다 뜯어봐야 된다는 얘기야. We can reasonably assume, however, 하지만 우리는 이성적으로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true creation, 진정한 창작은 can hardly exist with respect to stories. 이야기에 관해서 순수한 창작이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거의 뉘앙스를 잘 보셔야 돼요. 완전한 순수한 창작이 뭐에서 나오진 않는다. 위에서 이 사람이 약간 말해줬죠. 무에서 나오진 않는다. 희박한 공기에서 란 얘기잖아. 그러니까 완전히 이야기에 관해서는 순수한 창작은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무에서 나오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나오죠? 이전의 경험이나 다른 이야기에서 나온다. 이 말입니다, 지금. Even stories we tell, 심지어 우리가 말하는 이야기, 모든 이야기는 has to have its basis, 자기 자신의 기초를 어디에서 가지겠냐, 뭐 무언가에서 기초가 생성됐다는 거야. 무에서 나온 이야기는 없다는 거죠. We have already experienced. 이미 우리가 경험했던 뭔가의 기초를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죠. 여러분, 최근에 그 뭐 오스카상이나 받은 미나리라는 <laughs> 영화가 있잖아요. 이것도 그 감독의 자전적인 얘기를 하잖아. 어렸을 때 할머니의 기억을 더듬어 가지고 했다는 얘기잖아. 그런 게 진정한 아주 좋은 이야기고 상을 받을 가치가 있다고 하잖아요. 네, 그 얘기예요. Of course, 물론 the better we are at telling stories. 자, the 비교급 주어 동사, 그 다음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죠. 그지? 그래서 이 better가 원래는 good이잖아. 여기 보시면 be good at 여기서 비교급을 만들려고 형용사를 앞으로 뺀 겁니다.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해지다. 우리가 이야기를 말하는 걸 아주 잘하면 잘할수록, 더 잘하면 잘할수록 우리는 그 이야기에 어떤 모습을 부여하는 걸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야. 그 이야기에 어떤 모습을 부여해? Being complete fiction. 완전한 허구라는 모습을 부여를 더 잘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야기는 무에서 나온 게 아니고 그 이야기를 잘 말한다는 것은 이 이야기가 정말 무에서 나온 건 아닌데 마치 아무것도 아닌 무에서 나온 것 같은 허구에서 나온 것 같이 보이게 만든다는 거죠. This can mean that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even we as tellers, 자, 여기서 as가 뭐뭐로서라고 해석하면 이야기를 말하는 사람으로서의 우리조차도 see the story, 그 이야기를 뭐로서 본다? as fictional, 허구로서 본다는 얘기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내가 만들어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 이야기는 사실 뭔가 과거의 경험이라든가 다른 이야기의 기초이겠지만 나조차도 그 이야기가 허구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not realizing, 깨닫지 않습니다. The adaptation process, 각색의 과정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우리 자신이 사용했던 각색도 내가 그 이야기를 각색해 놓고는 이 이야기가 만들어졌다라고 인식을 하는 겁니다. Even stories that are pure fantasies, 순수한 환상인 이야기조차도 are adaptation, 사실은 각색이에요. 좀 더 realistic story, 현실적인 이야기의 각색이죠. 그 현실적인 이야기 안에서는 certain constraint of the real world, 진짜 세상에 이게 제약이란 뜻이죠. 그 제약이 are relaxed, 완화된 거죠. 현실적인 이야기에서는 뭔가 이게 일어날 수 없는 어떤 제약이 있는데 이게 허구를 가면서 허구적인 이야기로 바뀌면서 그 제약이 좀 풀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창작된 이야기는 무에서 나온 거는 아니다. 창작된 이야기는 사실상 경험을 바탕으로 각색된 거다. 말하는 사람조차도 자기가 각색해 놓고는 허구로 인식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next. 6번 갑니다.
자, many European citizens, 많은 유럽 시민들이 feel that, 뭐라고 느끼냐면 their national culture, 그들의 국가의 문화가 is threatened, 위협받는다. by moves, 움직임, 그죠? 뭐 운동, 뭐 이런 거죠. 어디로 가는? toward, 어느 쪽으로 향해 가는? economic and political unification, 이게 이제 통합이죠. 경제적인 통합이나 정치적인 통합으로 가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 때문에 그들의 국가의 문화가 위협받는다라고 느끼는 거죠. 유럽이 화폐도 통합하고 뭐 이랬잖아. 그래서 우리 국가의 고유한 문화가 사라지려고 한다라고 이제 느낀다는 거죠. Some cultural communities, 어떤 문화 지역사회, 유럽의 어떤 문화 지역사회는 근데 환영하는 거야. This trend, 이 경향을. Since, 왜냐하면 their particular identity, 그들의 particular identity, 그들의 특정한 정체성은 have not always been respected by nation state. 이게 민족 국가거든요. 어떤 민족 국가에 의해서 존중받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원래 우리 정체성은 다른 나라가 인정해 주지도 않았잖아. 우리 스스로도 인정하지 않았잖아. 그러니까 이런 통합이라든가 이런 게 당연한 거야. 이렇게 이제 본다는 얘기예요. 몇몇 사람들은. We are strongly encouraged. 그래서 우리는 강렬하게, 강력하게 격려받습니다. 뭐 하라고? To preserve, 보존하라고. 뭐를 보존해? 유럽의 다양한 문화를 보존하라고 강력하게 권고받습니다. Whilst, 그러는 동안 동시에, at the same time, 동시에 urge, 촉구받습니다. 이 말입니다. 여기 보시면 be 동사 플러스 pp 보이시죠? 얘도 to부정사가 이렇게 붙어있는 거 보면 pp예요. 촉구, 동시에 촉구받습니다. To recognize, 인식하라고. Commonalities 하면 공통점을 인식하래요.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요? 여기 보시면 독특한 문화도 우리가 인식해야, 그러니까 뭐고 보존해야 되고, 그러면서 통합, 공통성 이런 것도 인식해야 되고, 그러니까 두 개를 동시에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또 collaborate, 협력하고, integrate, 통합하고, unify, 통일시켜라. For the common good, 공동의 선을 위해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라 라고 이제 우리가 촉구받고 있다 이 말이죠. Is this a paradox? 이것이 역설입니까? 이 말입니다. 역설이죠. 그지? 개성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공통점도 동시에 추구해라. 그지?
교집합이 없는 이 두 개를 동시에 하라니까 역설이냐 이렇게 묻는 거죠. Can we preserve our identity? 자, 우리가 우리의 identification, 정체성을 보존할 수 있을까? With 무엇과 함께 local, regional or national culture, 그 지역의 국가의 문화와 함께 이 문화를 가지고 문화를 담고 있는 이 정체성을 보존할 수 있을까? 동시에 여전히 embracing European integration, 유럽의 통합을 embrace, 껴안으면서 받아들이면서 또 정체성도 가질 수 있을까? 이렇게 보는 거죠. The idea of any local, regional, or national culture as an isolated and unassailable entity. 아유, 이 단어들이 왜 이렇게 어렵냐. 자, 다음과 같은 생각이죠. 자, 뭐로서 어떤 지역이나 국가의 문화를 뭐로서 보는 겁니까? 고립된, 그지? 고립된. 그 다음에 이게 확고한이죠. 그러니까 공략할 수 없는, 난공불락의, 함락할 수 없는 전체로서 보는 이 생각은 단순히 untenable, 성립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에는. 오늘날 어떤 거기 때문입니까? In a continent, 대륙인데요. 대륙에 우리가 있는데 with such excellent communication, 굉장히 우수한 통신수단이 있는 이런 대륙 속에서는, 그러니까 대륙이잖아. 대륙이면 여러 개의 나라가 있는데 다른 나라와 교류하지 않고 우리를 갖다가 고립된 다른 나라가 침범할 수 없는 난공불락의 전체로서 본다라는 이 생각은 서로 지금 통신수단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죠? 인터넷도 있고 이런 시대에서는, 오늘날 이런 시대에서는 성립할 수 없는 생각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Also, 또한 historically, 역사적으로 no region can claim, 어떤 지역도 주장할 수 없습니다. 문화적이나 민족적인 순수성을. 알겠죠? 다른 나라와 섞이지 않는 순수성을 주장할 수는 없는 거예요. 오늘날. 모든 유럽의 문화는 have been ready, 준비가 되어져 왔어요. To take on, 무엇을 취할 준비가 됐냐면 괴테가 뭐라고 얘기했어? Foreign treasure, 외래 보물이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괴테가. 외래 보물이란 말을 쌤이 좀 찾아보니까 괴테가 뭐라고 했냐면 위대한 작품은 오직 외래의 보물의 전용을 통해서만 생겨난다. 외래의 보물을 가져와야지 위대한 전통이 생겨난다. 그러니까 우리 것만 고수할 수는 없다라고 이제 괴테가 얘기를 한 거죠. 위대한 철학자가.
그래서 to adapt and refine them before passing them on again. 전통이겠죠. 보물이라고 표현했지만, 그러니까 이런 전통을 사람들에게 다시 전수하기 전에 그 전통을 각색하고 그 다음에 refine, 이 각색 앞에서 각색이라서 각색을 해석했는데 조정하고 refine 정제, 개선, 가다듬기 위해서 외래 보물을 취할 준비가 항상 유럽은 다 돼 있다. 다른 나라와 통합을 할 준비가 돼 있다라고 이제 괴테도 인정했다. 이런 뜻입니다. 아이고, 그러려워라. 그러니까 뭔 말이에요? 동시에 두 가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유럽이 integration, 통합의 시대잖아요. 이 통합의 시대에서 사실 각 나라의 문화는 diverse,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문화를 보호하는데 참 힘드네. 두 가지를 하기가 힘들어. 이 말입니다. 자, next. 7번 갑시다. For obvious reasons, 명백한 이유로 most of the experimental work on the neural basis of aggressive behavior입니다. 자, 소재가 나왔죠. 공격적인 행동입니다. 지금 소재가. 이 공격적인 행동이 신경에 기초가 있을 거다라는 실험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이해했어요? 공격적인 행동은 우리 몸속에 신경 안에 그게 뭔가가 있을 것이다 라고 실험을 했다라는데 그 대부분의 실험이 has been done, 되어져 왔어요. 근데 누구한테 했냐면 동물에게 실험을 한 거예요. And one must be careful. 그리고 이 one은 일반 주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조심해야 됩니다. 뭐에 대해서? 이 generalizing data obtained from animal research. 그러니까 동물의 실험을 하니까 동물 연구로부터 획득된 데이터를 일반화하는 거죠. 누구에게까지 일반화하는 거다? 에게까지 이 말입니다. To human, 인간에게까지. 그러니까 동물은 신경을 지졌더니 애가 막 폭력적이야. 그거를 인간에게 적용하는데 조심을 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However, 하지만 the evidence clearly support the proposition. 그 증거는, 그러니까 이 실험에서 나온 이 증거는 명백히 support, 지지한단 말이야. The proposition, 전제. 어떤 전제죠? Man's evolution, 인간의 진화가 has not eliminated his neural system for aggression. 공격에 대한 신경 체계를 제거하지는 않았다라는 전제를 지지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공격성이 신경 안에 있다. 그거를 우리가 진화하면서 없애지는 않았다. 동물도 신경을 건드리니까 공격적이더라. 그러므로 인간도 신경을 건드리면 공격적일 수 있어. 이 말이에요, 지금.
A number of cases demonstrating, 자, 수많은 경우입니다. 뭐를 demonstrate, 실예로 보여주는 aggression, 공격성을 예로 보여주는 수많은 경우입니다. 공격성을 뭐 때문에 보여주죠? As a result of, 뭐의 결과로? The activation of a particular neural system이죠. 그러니까 특정한 신경 체계를 활성화시켰죠. 활성화 알죠? 스위치를 켠다는 얘기예요. 활성화시키는 결과로 나타난 공격성을 보여주는 수많은 경우가 are presented, 제시되어져 있다. in 어디에? 요 Violence and the Brain이라는 요 두 사람이 한 뭐 책이겠죠. 아니면 실험 이름이라든가. 그 다음 The now classic case reported by King. 그래서 이제 1961년 킹에 의해서, 여기 킹 있어? 이 사람은 킹 아니네. 요거는 최근의 책이고 요거는 과거의 책인갑다. 1961년 킹에 의해서 보도된 케이스, 새로운 이 지금 고전이 된, 그치? 1961년이니까 지금은 고전이 된 그 케이스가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습니다. As an example, 그 예로서. 이제 그 1961년에 실험을 했을 때 어떤 상황이냐면 mild manner, 온화한 태도를 가진 이런 뜻이에요. 온화한 태도를 가진 female patient, 여자 환자가 became aggressive, 공격적이 되거나 verbal hostile, 언어적으로 적대적이 되고 threatened, 위협한 거야. To strike the experimenter, 실험자를 공격하겠다고, 치겠다고. 왜? 뭐 했을 때? She was electrically stimulated, 전기적으로 자극을 받은 거예요. In the region of the ME, 여기죠. 편도체죠. 편도체 지역에 전기적으로 자극받았을 때 공격적이 되고 말로 막 욕하고 이랬단 말이죠. When the current, 아, 네, 놔두고 가세요. <laughs> 미안해요. 뭔가를 시켰어요. When the current was turned off. 자, 그래서 current죠. Current는 흐름을 다 current라 하거든요. 그래서 전기의 흐름,